아, 이제 바울은 예루살렘에 도착을 했습니다. 우리 지난 어, 토요 새벽 기도의 시간에 이제 예루살렘에 이르기까지의 여정을 우리가 함께 보았는데요. 그 여정에는요, 정말 떠나지 말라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지 말라고 만류하는 그러한 많은 바울을 걱정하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그 눈물들을 우리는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만류에도 어, 어, 굽히지 아니하고 나는 하나님께 받은, 주 예수께 받은 분명한 사명이 있다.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정말 증거하는 것을 마치려 하면은 정말 나의 생명도 조금도 귀하게 여기지 아니한다라고 하는 굳건한 결심으로 이제 예루살렘으로 향했습니다. 어, 그 예루살렘을 향하는 그 과정에서, 여정에서 만나는 참 많은 귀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 정말 생전부지 잘 모르는 사람들도 이 두로에 만났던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 믿는 그 제자들, 그 전에는 보지 못했지만은 그러나 만나서 함께 복음과 신앙을 나누면서 정말 가족과 같이 형제 자매와 같이 가까워지는 것을 또한 우리는 보게 되었습니다. 두로를 지나서 여러분 기억하시겠지만은 어, 어디로? 가이사랴 빌립보로 가게 되겠죠. 가이사랴에 가서 어, 누구를 만나냐면은 빌립을 만나게 됩니다. 그 빌립의 어, 내 딸이 있었죠. 예언하는 내 딸이 있었고, 거기에 또 아가보라고 하는 선지자가 방문해서 가지 말아라. 어, 그 바울의 띠를 갖다가 가져가는 자기 수족을 매면서 너가 이렇게 될 거, 이렇게 결박이 될 테니까 가지 말아라 라고 당부합니다. 어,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하나 정말 감동적으로 알 수 있는 것은 뭐냐면은, 감동 있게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무엇이냐면, 어, 빌립의 집에 방문해서 거기에서 여러 날을 유했다고 하는 거죠. 근데 빌립이 누구입니까? 일곱 집사 중에 한 사람입니다. 일곱 집사 중에 어, 유명한 한 사람이 빌립인데 또 한 사람이 있어요. 누구입니까? 스데반입니다. 스데반은 일찍 순교했습니다. 누구의 손에 의해서 순교했습니까? 바울의 손에 의해서 순교했습니다. 바울이 다른 사람들이 돌로 쳐 죽일 것을 허락하면서 그것을 주동했던 사람이 바울입니다. 바울이 장본인입니다. 어, 그런데 이 죽은 스데반과 빌립의 사이는 어떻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한 가족과 같이 가까운 사이입니다. 신앙의 친구입니다. 어, 뭐 이웃 사촌이라고 하는 말이 있듯이, 그래 먼 친척보다는 우리가 함께 신앙생활하고 어, 우리 이민교회처럼 이렇게 자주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예배를 드리는 관계가 얼마나 참 깊습니까? 어, 이렇게 가족보다도 더 자주 만나는 사이가 바로 우리 성도님들의 관계이지 않습니까?
굉장히 가까웠을 거예요. 신앙의 친구입니다. 목숨을 같이 하는 동료입니다. 그런데 그 스데반을 죽인 바울이 빌립을 찾아온 것이죠. 그래서 빌립의 집에 유하고 있습니다. 그는 세상 사람들 보기에는 그 관계는 바로 원수의 관계입니다. 원수입니다. 원수와 밥을 먹고 원수와 같이 이야기를 하고, 또한 원수가 그런 원수가 예루살렘으로 가서 결박을 당한다고 할 때 가지 말라고, 가슴이 아파서 죽으면 안 된다고, 하나님께서 맡기신 더 많은 큰 일이 있지 않느냐고 아마 말렸을 거예요. 자, 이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입니다. 어, 세상 사람들에게는 원수의 관계이지만은 그러나 복음 안에서는 어떻게 됩니까? 서로 친구가 되고 동역자가 되는 것이죠. 무엇 때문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 그 성령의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자기의 사적인 감정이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우리에게 주신 사명, 우리에게 주신 그 귀한 복음을 중심으로 통해서 우리가 만날 때에 정말 원수도 사랑할 수 있는 관계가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지난 우리 말씀을 통해서 또한 우리에게 보여주셨다고 하는 거죠. 그러나 복음을 받지 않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그 사람들은 그 사람들에게 별로 큰 해를 끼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원수의 관계가 되는 것이 이 복음을 받지 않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구나 하는 것을 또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이제 사랑하는 사람들을 다 뒤로 하고 예루살렘에 이르렀습니다. 오늘 보게 되면은요, 어, 그 예루살렘에 있던 지도자들이 어, 바울과 바울의 일행을 어떻게 맞이했는가 하는 것을 우리는 한마디를 통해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십칠 절 말씀 보게 되면요, 예루살렘에 이르니 형제들이 우리를 가까이 영접하거늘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영접했다고요? 형제로 영접했다. 아, 그것은 자기의 돈뜻한 인격뿐만이 아니라 사랑하는 관계로 영접을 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팔 절의 말씀 보게 되면은요, 그 이튿날 바울이 우리와 함께 야고보로 들어가니 거기에 장로들도 다 있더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이 바울을 또한 그들이 형제로 영접했다고 하는 그 증거를 다시 한번 이십 절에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데, 그들이 듣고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고 바울도 이르되, 그를 뭐라고 또 부릅니까? 형제여, 그대도 보는 바에 유대인 중에 믿는 자 수만 명이 있으니 다 율법의 열성을 가진 자라. 그렇게 아, 그런 말하고 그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형제로 우리 바울의 일행과 바울을 맞아들였다고 하는 것이죠. 어, 이 형제라고 하는 그 타이틀이 어, 그 명칭이 참 좋습니다. 아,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는 여러 가지 이제 명칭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명칭이 있고요. 또 한 가지는 그리스도의 제자라고 하는 명칭이 있습니다. 그건 이제 하나님의 관계 속에서 우리는 자녀고, 우리 예수님을 따르기 때문에 예수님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라 그렇게 명합니다. 근데 우리의 관계는 어떻습니까? 형제 자매라고 하는 거죠. 형제 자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의 형제 자매다. 어, 이 형제 자매라고 하는 것은 우리 인간적인 어, 구분이 인간 사회에서 살아가면서 이 사회적인 구분, 아, 아예 연령까지도 넘어선 그러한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관계로 하나가 된다고 하는 것이죠. 어, 그래서 옛날 뭐 제가 언제 한번 말씀을 드렸는지 모르겠지만은 우리 한국 기독교 초기 아, 그 시대 때에 어, 이 한 기독교가 굉장히 뭐라 그럴까요? 어, 가정의 질서를 파괴하는 그러한 어, 종교다, 효가 없는 종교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그 중에 일화가 하나가 있는 것이, 아니 세상 예배를 드리고 또 이야기를 하는데 뭐 손자도 하나님 아버지, 그 아버지도 하나님 아버지, 할아버지도 하나님 아버지, 이게 뭐 촌수에 관계없이 막 할아버지, 아버지, 손자도 또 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아버지, 그러면 다 형제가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아니 이런 어, 이런 몰상식한 가정이 있나, 그런 어, 일화가 또 있습니다. 근데 우리 인간 사회에서 육체적으로 어, 이 소위 정의되는 모든 그 클래스들을 넘어서는 정말 하나님의 그 공동체에서는요, 연령에 관계없이, 여러분 우리 직분에 관계없이 우리 모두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다 믿음의 형제 자매라고 하는 거예요. 어쩌면 우리 권사님 같은 분들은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제 형제 자매니까 제가 권사님한테 누님 그러면 얼마나 좋아하실까 하는 생각도 들게 되네요. 네, 형제 자매 오빠 하면 얼마나 듣기 어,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을까 하는 생각을 <laughs> 하게 됩니다만, 오늘 이 형제 자매라고 하는 이 명칭으로 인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은 뭐냐면은요, 우리 인간 사회의 혈육을 또 넘어서서 우리는 하나라고 하는 그러한 귀한 공동체다라고 하는 것을 잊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실 형제 자매라고 하는 이 명칭이요, 더 사랑스럽고 더 서로를 가까이 느끼게 하고 정말 소중한 관계라고 하는 것을 더 느끼게 해주는 것이 바로 이 명칭입니다. 우리가 목사, 우리 장로님, 권사님, 안수집사님, 이, 이것은 사실은 기능적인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주신 어떤 은사를 가지고 섬길 것인가라고 하는 기능적인 명칭이지 우리가 누구인가 하는 것을 명명하는 정체성적 지칭이 결코 아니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목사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어떤 은사를 주셨냐면은 말씀을 받아서 그것을 해석하고 연구해서 또한 그 성도님들에게 그 말씀을 나누어서 그 말씀을 통해서 훈련을 시켜드리고, 또한 훈련받은 그 성도님들은 자기 받은 그 은사를 가지고 그 말씀에 따라서 그 가이드를 가지고 direction을 가지고 그것을 실행하는 것, 사역하고 ministry 하는 것, 그것이 바로 또 성도님이라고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기능에 따라서 주신 직분이 바로 목사요, 또 장로님이요, 안수집사님이요, 권사님이요, 다 그렇다고 하는 것이에요. 그럼 저와 여러분, 우리가 더 소중하게 생각해야 될 명칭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것, 또 우리가 그리스도의 제자라고 하는 것, 우리는 믿음의 뭐라고요? 한 형제 자매라고 하는 그 정체성, 그 깊은 그 관계 의식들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타이틀들을 어느 타이틀보다 더 소중하게 여기는 우리 기쁜우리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목사라는 타이틀보다도, 장로님이라고 하는 타이틀보다도, 안수집사님, 권사님이라는 타이틀보다도 우리가 더 소중하게 여겨야 될 것은 우리는 믿음의 한 형제 자매라고 하는 것을 더 귀하게 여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자꾸 이렇게 목사님, 목사, 장로님, 안수집사님, 권사님 하면요, 이상하게 자꾸 뭐 계급화가 되는 것 같아요. 우리 인식 속에서도 누가 더 높은 것 같은 인식이 드는 거죠. 근데 사실 어떻게 생각하면 더 반대지 않습니까? 더 막중한 리더십을 가지고 있으면은요, 더 밑으로 내려가서 섬기는 그 직분이 우리 교회 또한 직분이 아니겠습니까? 동의하시죠? 네. 그러나 이게 우리 공동체, 그 교회 공동체라고 하는 것은 계급이 아닙니다. 정말 그리스도 안에서 다 존중하는, 다 인격체로 다 소중히 여기는 그리스도의 이미지를, 하나님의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그런 귀한 우리 형제자매로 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그러면서 바울이 그 만, 만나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십구 절이죠. 바울이 문안하고 하나님이 자기의 사역으로 말미암아 이방인 가운데서 하신 일을 낱낱하게 이렇게 보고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그는 이방의 선교사로 사도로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바울은요, 예루살렘 교회에서 파송받은 사람이 아닙니다. 어느 교회에서 파송을 받았죠? 안디옥 교회에서 파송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파송받은 교회에 가서 보고하는 것이 마땅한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야고보에게 또한 예루살렘 장, 장로님들에게 보고할 필요가 없지만 이렇게 낱낱이 보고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십구 절에 보게 되면은요, 그냥 대충 하는 것이 아니고 낱낱이 하나하나를 보고하는데, 내가 얼마나 고생했는 줄 아느냐, 내가 어떤 일들을 행했는 줄 아느냐, 내가 어떤 고통을 당했는 줄 아느냐, 자기가 자기의 입으로 자기의 어떤 사역을 설명함에 있어서 자기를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오늘 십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누가 하셨다고요? 하나님이 하셨다고 하면서 하나님이 자기의 사역으로 말미암아 하신 일이에요. 오늘 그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얼마나 많이 개인적으로 고생을 했습니까? 또한 정말 자랑할 만한 놀라운 능력, 우리 지난 주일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본인이 자랑하고 내세울 만한 정말 기적적인 일들을 행했던 사람이죠. 그러나 하나님이 하셨다고 하는 것을 그는 잊지 않습니다. 오늘 이렇게 낱낱이 보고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 헌금을 가지고 어, 이 구호금을 가지고 구제금을 가지고 가서 그것을 이제 보고할 때에 이 구제금이라고 하는 것은 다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방을 통해서 나를 통해서 하신 그 모든 일들의 그 열매, 이방의 복음의 열매가 바로 당신의 눈앞에 이 구제금으로 어, 눈앞에 있는 것을 보시면 좋겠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방의 교회와 누구의 예루살렘의 교회가 이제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이 복음 안에서 그 담이 허물어지고 하나 되는 그 꿈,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꿈을 자기의 꿈으로 삼아서 이것을 이루기 위해서 이 예루살렘까지 목숨을 걸고 온 것이에요. 그리고 낱낱이 보고를 합니다. 그리고 구제금을 그들 앞에 내놓습니다. 오늘 구제금을 그들 앞에 내놨다고는 한 말, 말은 없지만은, 그러나 바울의 서신을 보고 다 여러 가지 정황을 봤을 때에 그가 예루살렘으로 목숨을 걸고 갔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구제금이에요. 돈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열매, 이방의 복음의 열매가 그 열매를 그들이 경험하기 위해서 이렇게 가지고 갔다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을 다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들이 받아들였다고 하는 것, 그것이 또한 얼마나 귀한 일인지 모릅니다. 이방의 그 구호금과 구제금을 받아들인다고 하는 것은요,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죠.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은 아시다시피 상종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열매 안에서 하나가 되는 아주 아주 귀한 장면을 우리는 오늘 발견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걱정이 하나가 생겼어요. 어, 이제 이 예루살렘에 도착한 바울의 목숨이 위태롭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런 큰 걱정이 예루살렘 지도자들에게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가운데서도 어떻게 해요? 유대 그 율법에 굉장히 열성적인 사람들이 많다. 뭐 수만 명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보게 되면은 예루살렘에 그 예루살렘 안에서 정말 어, 수만 명의 믿는 사람이 있다고 하는 것을 오늘 이십 절에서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다 율법의 열성을 가진 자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 보게 되면은요, 어떤 어, 이야기를 들었느냐, 이게 아, 루머입니다. 잘못된 소식이죠. 이십일 절에 보면 내가 이방에 있는 모든 유대인들을 가르치되 모세를 배반하고 아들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말고 또 관습을 지키지 말라 한다 함을 그들이 들었도다. 우리 함께 믿는 형제자매들, 그러나 율법의 열성이 있는 사람들이 어떤 소식을 들었냐면은, 아니 모세를 배반해라, 그리고 할례 행했던 것을 그치라 라고 하는 그 소식을 들었다. 그리고 관습 지키는 것을 그냥 멀리 해라 라고 하는 그런 소식을 들었다. 이게 사실이냐? 근데 이게 사실입니까? 사실이 아닙니다. 유대인들에게 할례를 금하지 않았어요. 바울은요. 그가 이야기했던 건 뭐냐면은 그 유대인의 절기 그리고 그 할례라고 하는 건 이방인들이 받을 필요가 없다. 그거 그 구원에 꼭 필요한 것이 아니다라고 이방인들에게 그렇게 말했다고 하는 것이죠. 이 관습으로 인해서 그들이 얽매일까 봐 그것에서 자유함과 해방과 복음의 진정한 진리를 그들에게 전파했을 뿐입니다. 유대인들에게 그 율례를, 규례를 막지 않았어요. 절, 절대. 나중에 보게 되면은 왜 이런 소식을 듣게 되냐? 어, 바울이 이방 지역에서 이 복음을 전할 때에 그 만났던 바울을 박해하고 정말 싫어했던 그때 그 장소의 유대인들이 이 말을 퍼뜨렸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참 나중에도 말씀을 함께 나누겠지만은 왜 이렇게까지 해야 할 필요가 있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참 안타까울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어떤 방법을 취했냐면은 어, 그래도 와서 이런 어려움이 닥칠 수가 있으니까 당신을 미워하고 죽이려고 또한 공모하고 마음에 어, 당신을 멸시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이것이 어, 사실이 아니다. 당신이 어, 모세를 어, 배반하고 또한 할례를 행하지 말고 관습을 무시해라고 하는 그러한 것을 말한 적이 없다고 하는 것을 이 유머, 루머를 완전히 불식하기 위해서 그럼 우리가 당신에게 서제스트하고 제안하는 대로 한번 해보면 어떻겠느냐라고 오늘 어, 예루살렘 지도자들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하냐면 어, 이제 성전에 가서 이 purification이라고 하거든요. 자기를 정결케 하는 예식을 어, 하겠다고 이제 결정한 네 사람이 있으니까 그 네 사람을 데리고 이제 성전 안에 들어가서 이제 그들의 정결 의식을 도와주면서 그들의 머리를 어, 당신이 이제 깎아주는 것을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보게 하게 되면, 아, 우리가 생각했던 그 바울에 대한 것이 오해였구나라고 그 오해가 풀리지 않겠느냐라고 했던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십사 절에 보게 되면 사실 그대로 어, 어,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을 보게 되면은요, 아, 지도자들이 그 바울에게 제안하는 그런 말씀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십육 절과 이십, 이십육 절 보게 되면은요, 그대로 바울이 행합니다. 이 바울이 아니 그거 루머입니다. 나 그렇게 한 적이 없습니다. 내가 왜 그것을 꼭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까? 라고 말하지 않는다고 하는 거죠. 그대로 그들이 시킨 대로 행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자기의 목숨이 끊어질까 봐 두려워서 한 것이 결코 아닙니다. 이것은 그들에게 가서 더 하나가 되고 또한 유대인들에게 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이 오해를 불식하, 불식하고 로마에게는 로마인에게처럼 유대인들에게 유대인처럼 이 복음을 위해서 그 길이, 복음을 전하는 길이 어려워지지 않도록 그냥 이렇게 사실은 타, 타협이라고 하기보다는요, 이것을 순종하면서 그렇게 행하는 어, 이 바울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대로 다 했어요. 다 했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이십육 절, 어, 이십칠 절 보게 되면 어, 그 이레가 거의 참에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들이 있습니다. 아시아부터 온 유대인들이 이 바울을, 성전에 있는 바울을 본 거예요. 근데 아마 유대인들이 이제 와가지고는 그 결례, 그 purification rite라고 그러죠. 그 결례를 함께 동참하고 또한 그 결례를 행하는 이 바울의 모습을 다 들었을 것입니다. 근데 그것이 아닐 텐데, 그것이 아닐 텐데 하는 생각 가운데서 뭔가 하나 뭐 꼬투리를 잡고 싶어가지고 마음에서 이렇게 막 꽁 하고 있는데, 이제 성전에 있는 바울을 딱 이제 보니까요, 뭐라고 그들이 비난을 하냐면, 거룩한 성전 안에 유대인만 들어와야 되는데 누가 들어왔다고요? 헬라인이 들어왔다. 왜 이렇게 이야기를 했냐면 이십구 절 말씀 보게 되면은 그들이 뭐를 기억하냐면 그 아시아 지역에서 누구랑 함께 계속 있었던 것을 기억하면서 지금 함께 있는 그 바울이 그 사람이라고 그냥 단정을 해버리는 거죠. 이십구 절 보게 되면 이는 그들이 전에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가 바울과 함께 시내에 있음을 보고 바울이 그를 성전에 데리고 들어간 줄로 생각함이로라. 드로비모라고 하는 사람과 아마 가까이 지낸 것 같습니다. 드로비모도 아마 에베소에서 복음에 통해서 제자가 되었고 또한 옆에서 굉장히 함께 가깝게 동역한 사람이라고 추정이 됩니다. 근데 그 사람에 대한 기억을 계속해서 갖고 있으면서 딱 보니까 성전에 드로비모가 아니에요. 어쩌면 비슷하게 생겼는지도 모르죠. 근데 여러분, 이게 보는 것이 믿는 게 아니고 믿는 것이 보는 것입니다. 막 그렇게 믿고 싶은 거예요. 분명히 바울이 그렇다. 저 사람은 헬라 사람을 그냥 마구잡이로 성전 안으로 들어보낼 사람이다. 그걸 믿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계속해서 어떻게 하면 바울을 무너뜨릴까? 어떻게 하면 바울을 죽여버릴까? 어떻게 하면 멸시할까? 하는 그런 마음들이 계속해서 안에서 있기, 있기 때문에 뭐 하나 행동, 행동 하나하나에 그냥 그거를 갖다가 그냥 걸고 넘어지고 그 행동이 나쁘다고 하는 것을 막 증명하려고 하고, 근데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으니까 옆에 있는 사람들이 다 드로비모로 보이는 거예요. 뭐 하여튼 머리 색깔만 같아도 저 사람이다 그 사람이다 라고 이렇게 막 보이는 겁니다. 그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막 삼십 절에 막 이걸 막 마구 퍼뜨려요. 막 없는 이야기를 갖다가. 근데 그런 참 이걸 보면서 왜 그렇게까지 해야 하나? 아니, 바울이 그들에게 뭐 별로 한 것이 없잖아요. 막 그들로 하여금 뭐 모세를 배반해라, 모세 율법을 지키지 말아라, 할례를 행하지 말라, 그렇게 한 적도 없어요. 그냥 예루살렘에서 결정한 대로 그냥 이방인들에게 너희들이 유대의 법을 꼭 따를 필요, 따를 필요가 없다. 구원받는 데 있어서 그것이 결코 필요 조건이 아니다. 다만 오늘 또 말씀하지만 이방인들에게 한 이야기, 음행하지 말아라. 우상에 어, 드려진 그 제물 가운데 피가 흘려, 흐르는 것들은 먹지 말아라, 이런 것이나 지켜라고 이야기를 했지, 그 그대로 그냥 전한 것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왜 이렇게 죽여야 하는지, 왜 이렇게 미워하는지 참 보면은요, 참 이상해요. 어떤 때. 왜 내가 이 땅에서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저 사람이 제거돼야 되고 없어져야 되는지 몰라요. 왜 그럴까요? 그건 아마 시기와 질투라고도 생각이 됩니다. 어, 그 이방인들에게 다른 사람, 그 자기, 자기들이 경건한 율법을 지키면서 어, 종교적으로 많은 귀족들에게도 이렇게 존경을 받고 있다가 그 attention과 그 주목이, 관심이 어디로 흐르니까 바울에게 다 흐르고, 또한 이것을 넘어서서 삶에 있어서 신앙에 정말 아름다운 자유와 진리를 주니까 그쪽으로 다 몰리니까 자기 영향력이 없어지고 기득권이 없어지기 때문에 그런지 막 시기 질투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저 사람이 없어져야 내가 행복해진다. 이게 보면 가인과 아벨과의 관계 속에서도 아벨이 없어져야 내가 행복해지고 편해져, 편해진다라고 하는 어떤 세상적인 가치에 완전히 이게 그 마음이 완악해져 가지고 이렇게 행동하는 것이 아닌가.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마음이 이렇다 보니까요, 막 아무나 아무거나 말을 하고 막 어떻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바울을 막 죽이려고 하고. 그 저와 여러분 참 어, 이상하게 가면 갈수록 제가 참 어릴 때부터 지금 목회를 해오는 가운데 있어서 아마 저보다도 더 많은 이 세상에 이 악한 것들을 경험하신 분들이 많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참 보면요, 복음을 가지고 진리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정말 형통한 것이 아니라 세상이 이렇게 충돌하고 부딪히고, 이게 뭐 세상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서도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들을 보게 되면은요, 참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 중심으로 복음을 붙들고 살아간다고 하는 것이 쉽지 않구나, 쉽지 않구나 하는 생각을 깊이 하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 어, 그러나 저와 여러분, 아, 힘들고 어렵다고 할지라도 나 생명보, 나의 생명보다도, 우리의 생명보다도 더 귀한 복음, 주님의 사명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정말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섬기고 진리 가운데 살고 참 부족하지만 하나님을 선택하면서 몸부림치고 살아갈 때에 우리가 박수갈채를 우리가 기대할 때가 많지만 그렇지만 항상 그렇지 않구나. 우리가 그것을 예상하면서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뜻을 지키려고 그 복음을 전하면서 진리 가운데 살아가려고 하는 그러한 우리 기쁜우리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곳에 분명히 아름다운 하나님의 삶의 영생의 열매가 맺혀질 것이라고 하는 약속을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정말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